여러분, <laughs> 오늘 식탁을 옮기다가 박 떨어뜨려 갖고 <laughs> 왕창 깨졌습니다. 아, 내가 나서서 해야 되는데 안, 집사람이 옮기는 거 그냥 손만 대, 대주다가 <laughs> 대리, 대리석 식탁, 대리석 식탁인데 보이시죠? 대리석 식탁. 대리석 식탁인데 식탁 대리석이 대리석이 이렇게 묻어나는 거 보니까 이게 인조 대리석인지 아니면 자연석, 자연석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방바닥에 딱 떨어져 갖고 마룻바닥에 떨어져 갖고 마룻바닥 마룻바닥도 <laughs> 마룻바닥도 왕창 깨졌습니다. 마룻바닥도 문 열고 나가다가 아, 이런 거 시키는 거 아니, 아닌데 괜히 <laughs> 괜히 해게 내버려뒀다가 하지 말라 그럴걸. 아무튼 <laughs> 박살이 났는데 요거 감쪽같이 붙여야 되는데 우리 것도 아니거든요. 처형네 건데 요걸 박살냈, 박살 내놨으니 요거를 갖다 감쪽같이 붙여가지고 처형 집에다가 갖다 줘야 되는데 눈치채면 안 되겠죠? 눈치 못 채게 이걸 <laughs> 감쪽같이 붙여다가 자연스럽게 붙여갖고 갖다 줘야 되는데 아무튼 요거 붙이는 작업을 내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은 밤이라서 요거를 갖다가 요거는 에폭시 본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석재 본드로 붙이고 나서 빠데를 먹인 다음에 빠데를 먹여서 헤라로 헤라질을 해가지고 이거를 긁어내고 위에다가 이제 자동차 조색 하듯이 페인트를 갖다 뿌려갖고 그라인더로 살살살살살살살살 연마 작업을 해줘야 되겠, 될 텐데, 그러면은 요거 하나 붙이면 에폭시 본드가 한 돈만 원은 할 거 아니야. 만 택배비까지 한, 어, 만 한 삼, 사천 원은 할 것 같은데, 그리고 페인트는 빠데, 빠데, 빠데는 대충 아무거나 하고 좀 묻어다 하든지, 그것도 뭐 한 몇천 원 하겠죠. 그리고 나서 페인트. 페인트는 라카를 하나, 유광 라카를 하나, 라카로 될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페인트를 좀 발라야 되겠죠. 이게 베이지색 페인트 같은데, 베이지색 페인트를 갖다가 하나 사가지고 살짝 먹여야 될 것 같아요. 흰 페인트로 하면 티나니까. 아, 진짜 약하게 만들었어요. 아, 무슨 돌이 이렇게 손에 묻어나지? 돌이 이래. 아무튼 오늘 사고, 사고 엄청 쳤습니다. 예, 미랄 딴 일 해야 되는데 일 나가야 돼. <laughs> 맨날 놀다가 이런 거나 하고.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